막말로 얘기해서 내가 진짜 폭탄 발언할게.
예.
나 그냥 철구 안 봐도 그만이야.
어.
어? 아, 진짜로.
근데 그분도 그러실걸요?
아, 그래. 예를 들어서 우리는 절대 그런 게 없어요, 여러분들.
근데 이미 형 이런 말씀 드려도 될런지 모르겠지만 이미 철구가 형님을 안 보고 있어요. 예.
아, 그게 어찌 됐든 간에 그래, 뭐, 아니, 그래, 뭐, 어찌 됐든 뭐,
아, 진짜로.
아, 근데 아는 사이긴 아는 사이죠?
누구?
누구랑?
철구님이랑.
아, 얘 완전 유비네, 유비네.
아, 최지철 몰라?
저는 모르죠. 저는 갓 신인이니까.
아까 내
예전에는 진짜 어땠냐?
응.
철구가, 아, 형님 한번 너무 뵙고 싶습니다. 하면서 뭐 여주까지 찾아와서 막 이제 그러고, 내가 너무 좋은 나머지, 아, 형님, 진짜 형님 동생 되고 싶습니다.
와우, 진짜로?
5년 전 얘기예요, 5년 전.
<laughs> 아, 5년 전.
5년 전.
진짜 형님 의형제까지 맺었었어? 그런데 이 씹새끼가 그러면 안 됐지.
아.
아.